카드 꾸미기의 컨셉이었습니다.
네, 저- 제가 단연 일 등이지 않을까 싶은.
전 전혀 부끄럽지 않습니다.
안녕하세요. 안컴퍼니 구독자 여러분, 배우 김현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컴퍼니에 소속되어 있는 육재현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한이새입니다.
크리스마스엔 뭐니 뭐니 해도 일단 레드죠. 강렬한 레드가 하나 있어줘야 됩니다. 문제가 하나 생겼네요. 이게 반으로 접히는 카드예요. 그래서 제가 만약 이거를 여기다 하면 이게 반으로 접힐 것 같은데, 그렇다면 약간 한쪽으로 치우친 어쩔 수 없는 장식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더 귀여워진 것 같아요.
현진이 형이 아까 이런 걸 썼는데 저도 써보겠습니다. 따라하면 반이라도 간다고 생각해서 네, 이렇게 붙였고요. 아, 좀 표절 같긴 한데 그다음에 어, 크리스마스 하면 또 네, 막대사탕. 사탕 좋아하십니까? 저는 좋아합니다. 예. <laughs> 그리고 겨울하면 생각나는 눈사람, 눈사람도 붙여주고요. 이 크리스마스 트리에 제가 하고 싶은 것들 제가 의미 부여하겠습니다.
아, 저는 아직 없어요. 아직, 네, 정해놓은 게 없기 때문에 잘 모르겠습니다. 하고 싶은 거? 근데 저는 딱히 뭔가 크리스마스라고 특별하게 뭔가 의미를 막 이렇게 부여하는 스타일은 딱히 아니어가지고 그냥 뭐 느낌 가는 대로 놀면 놀고 아니면 아닌 것처럼 그냥 그렇게 보내는 것 같아요.
제 크리스마스 계획은 아마 여러분들이 다 알고 계실 거예요. 제가 크리스마스에 뭐 하게요? 맞아요. 엘리펀트송 이 회 공연이 있죠. 올 크리스마스는 엘리펀트송 예스 스테이지 삼 관에서 함께 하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도 조심스럽게 함께 얘기해 봅니다. 뭐 했겠어요? <laughs> 너무나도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근데 크리스마스에 공연을 할 수 있다는 거는 진짜 행운인 것 같아요. 이상하게 크리스마스에 공연을 할 때 그 묘한 느낌이 있거든요. 대학로를 딱 도착해서부터 느껴지는 그 느낌이 상당히 다른데, 특히나 올해는 엘리펀트 송이잖아요. 크리스마스에 함께하는 엘리펀트 송, 올해는 정말 조금 더 특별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그 특별함을 같이 느끼실 수 있으면 좋겠어요.
어, 아마 친구들과 뭐 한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laughs> 남자애들이랑. 네. 아, 아닙니다. 다시 정정. 연기 연습 하려고요. 오케이, 딱 좋았다.
헉, 너무 잘 썼어요. 너무 잘 썼죠. 캘리그라피 수준 아닌가요, 거의? 이런 꾸미는 거를 진짜 오랜만에 하는 것 같아서 재밌다. 근데 저 망한 것 같아요.
저희 가족의 약간 정, 전통 같은 게 있는데 크리스마스에는 이제 항상 가족들이 모여서 식사를 하게 되잖아요. 근데 저희는 꼭 양고기를 먹습니다. 그 양고기를 사서 항상 이제 어머니께서 오븐에 이렇게 구워주시곤 하는데 올해 크리스마스도 아마 양고기를 가족들과 함께 먹지 않을까. 아, 그리고 꼭 케이크도 먹어요. 올해는 어떤 케이크 맛있을지 지금 계속 찾아보다가 제가 며칠 전에 한 케이크를 찾았거든요. 아, 그 케이크 뭔지는 제가 에스엔에스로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진짜 좋아하실 거예요. 보기만 해도 너무 예쁜 케이크거든요. 저에게 광고가 들어오면 굉장히 난감한
작년에는 입시했습니다. 제가 나이가 공삼 년생이라 얼굴 액면가는 그렇게 보이지 않겠지만 거의 형제 형보다 더 많이, 많아 보이긴 한데 작년에 입시했습니다. 제가 재수생이었어가지고 그때는 이제 막 연, 그때도 연기 연습했네요. 하, <laughs> 준비되어 있는 배우 보이십니까? 입시할 때 제가 모 대학교, 지방에 있는 모 대학교 시험을 보러 갔는데 지방에 있다 보니까 이제 하룻밤을 그 아버지와 다른 곳에서 묵고 시험을 보러 가는 거였는데 아버지랑 전날 시험 전날에 이제 술 한잔을 해버려서 다음날 시험을 안 봤습니다. 그래서 예, 그 학교는 가볍게 불합격, 뜨거운 합격을 받아버린, 제가 그 학교를 만약에 붙었다면 전 이 회사 만약에 못 왔을 것 같습니다. 제가 학교에서 캐스팅이 됐기 때문에 네, 이런 게 다 인연이죠.
저 지금도 믿는데요. 산타 할아버지는 알고 계신데 누가 착한 아이인지 나쁜 아이인지 그날 밤에 다녀가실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울면 안 돼요. 저요? 연기로 우는 거는 가짜로 쳐주시지 않을까요? <laughs> 여러분들도 다 우셨으면 연기라고.
어, 뭐 있지? 후, 후라이 꿈? 후라이의 꿈? 제가 추천 하나 해드리겠습니다. 크리스마스니까 그 강애리자 선생님의 분홍 립스틱. 아마 제 예상으로는 이새 누나랑 현진이 형이 다 캐롤 비스무리한 거를 말했을 것 같기 때문에 저도 똑같이 뭐 캐롤 말하면 재미없으니까.
Must Have Love. 그 유명한 크리스마스에 관련된 그 노래인데 제가 그거를 초등학교 때 들었는데 그 이후로 그때 기억이 너무 좋아가지고 그 이후로 계속 그 노래를 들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걸 항상 그 매년 크리스마스마다 듣지 않나, 않은가?
You Are My Christmas라는 아주 너무너무 괜찮은 곡이 있습니다. 뭐 누가 불렀고 누가 썼는지는 굳이 말씀드리지 않을게요. 뭐 지금 카드 꾸미고 있는 사람이 아마 했을 텐데.
글쎄요, 한 초등학교 가기 전까진 믿지 않았을까요? 아무래도. 왜냐면 제가 그런 기억이 있어요. 제가 재롱잔치를 이제 하고 나서 산타가 이제 와서 애들한테 선물을 주는데 부모님이 보내주신 선물이잖아요. 유치원으로. 근데 그걸 받고 되게 좋아했었던 기억이 나는데 아니다. 저 여섯 살 때 알았어요. 산타 할아버지 없다는 걸. 왜냐면 제가 재롱잔치 전에 아직도 기억나요. 집에서 제가 여섯 살인데 사회를 맡았어요. 제가 어린이집 대표로. 그래서 그 어, 어리니까 대본을 막 외워야 되잖아요. 근데 그거를 이제 집에서 엄마랑 같이 연습을 하는데 침대 밑에 무슨 선물이 있는 거예요. 엄마 저거 뭐냐고 해서 봤는데 인형인 거예요. 아직도 기억나요. 똘똘이 인형. 근데 그 인형을 제가 이거 뭐냐면서 이렇게 했는데 사실 너, 너 주려고 한 거다 해서 어, 그걸 조금 가지고 놀다가 다시 넣어놔야 된대요. 그래서 가지고 놀고 넣어놨는데 제가 그 재롱잔치에서 산타 할아버지가 줬던 선물이 그거였던 거예요. 그 저는 그때 알았어요. 산타는 없구나.
아, 그런 질문을 또 주시니까 제가 또 답변을 해드리자면, 제가 크리스마스 하면 저는 항상 무엇을 먹느냐, 해장국을 먹습니다. 전날에 이제 아직 제가 스물한 살이지만 작년부터 한잔하고 크리스마스에는 이브에 항상 이렇게 조금 이렇게 한잔을 하고 그다음에 다음날에 일어나서 해장을 하는 행위를 하는데 선지 해장국, 우거지 해장국, 뼈다귀 해장국 그런 거를 먹는 것 같습니다. 우거지 해장국으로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또 어떤 크리스마스 계획을 갖고 계신지 저도 문득 궁금해지네요. 이번 크리스마스엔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어렸을 때 이 목공풀을 손에다 이렇게 묻힌 다음에 손가락에 계속 이렇게 하면 찐득찐득한 거미줄처럼 되는 <laughs> 아마 지금 웃으시는 분들은 저랑 같은 시대를 사신 분들일 거예요. 루돌프 사슴코는 매우 반짝이는 코, 만일 내가 봤다면 불 붙는다 했겠. 화재 신고는 일일구.
아, 제가 최근에 되게 하고 싶은 그런 게 생겼거든요. 그거를 아직 해보진 않았어요. 되게 재밌을 것 같고 그럴 것 같아서 차- 좀 찾아보고 있는 와중이었거든요. 퍼즐. 그래서 그것도 어쨌든 완성을 하면은 내가 원하는 그런 사진이나 풍경을 이제 가질 수 있는 거다 보니까 어, 뭐가 있을까 하면서 찾아보긴 했었던 것 같아요. 그거랑 하나는 조금 지- 좀 <laughs> 투자 비용이 많이 드는 건데 레고. 레고에서 크리스마스 때마다 엄청 resell을 붙여서 파는 레고가 있거든요. 트리 레고. 트리 레고 아세요? 이렇게 띄워주시면. <laughs> 근데 그 레고가 진짜 너무 이제 크리스마스 시즌마다 되게 이렇게 값을 더 붙여서 파는 그런 레고인데 약간 뭔가 조립하거나 만드는 그런 거를 재밌는 거를 최근에 좀 찾아보고 싶어서 저한테 맞는 거. 그래서 그런 뭔가 장난감? 이런 용품에 대해서 좀 관심사가 많이 생겨지고 있는 것 같아요.
산타가 있다면 하, 또 이렇게 또 조심스럽게 말씀드려보자면 우리 안컴퍼니의 이 지분을 좀,
근데 생각해보니까 트리를 만들고 보니까 이렇게 꾸미면 글은 어디에 쓰죠? 음, 글로만 전할 수 있는 게 꼭 마음은 아니잖아요. 어떤 이 카드를 꾸민 이미지로도 또 저희는 저희의 마음을 전달할 수 있으니까. 그리고 또 제가 준비해온 게 하나 있는데 저희 안컴퍼니 배우들의 이름을 스티커로 이렇게 뽑아왔어요. 그래서 대표님께 드리는 카드인 만큼 먼저 대표님 이름표를 하나 붙여드리고요. 짜잔! 짜잔! 이렇게 저의 크리스마스 카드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제가 보기엔 굉장히 예쁜 것 같은데 여러분이 보시기에는 어떨지 잘 모르겠어요. 자, 여기에 이제 마지막으로 크리스마스 메시지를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초록색 배경이니까 빨간색 펜으로, 아, 반짝이 풀. <laughs>
어, 좋은 게 떠올랐어요. 진짜 이건 대박인데. 아니, 제가 여기 나와 있는 스티커를 봤는데 여기 진짜 딱 선배님한테 딱 맞는 스티커가 있어요. 딱 선배님 그 연기하셨던 캐릭터잖아요. 이완희. 근데 딱 그 중절모 쓰고 딱 수염 붙이시고 딱 그거라서 딱 제가 지금 찾았어요. 그래서 전 이거를 붙이겠습니다. 아무도 몰랐을 거예요. 제가 붙일게요. 저는 음, 긴 얘기보다는 카드니까 짧고 심플하게 하고 싶은데 제가 삼행시를 쓰면 어떨까? 재밌겠죠? 그래서 선배님 성함으로 생각하진 않았거든요. 그래서 그냥 저는 지금 떠오르는 대로 쓰려고. 그게 재밌잖아요. 좋아하시지 않을까. 제가 이거를 근데 너무 생각 없이 붙여가지고 얘를 좀 떼내고 쓰겠습니다. 아이엔티피입니다.
어, 저는 저를 좀 더 잘 보살펴 달라. 이제 선생님이 저의 프로 디스러시기 때문에 저를 좀 더 이렇게 어, 우리 재현이 우쭈쭈도 좀 해주시고 그렇게 하길 말하는, 바라는 마음, 그리고 선생님이 번창하시고 돈도 많이 버셔서 저에게 용돈을 한 백만 원쯤.
됐다. 네, 저는 이렇게 작성을 했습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선물인 안컴퍼니. 대표님, 즐거운 성탄절 되세요. 저희가 이 회사에 들어오고 나서 그런 생각을 정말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저희 안컴퍼니 모든 식구들이 서로에게 선물 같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는데, 저희가 함께 맞이하는 첫 성탄절인 만큼 서로가 서로에게 선물인 그 느낌을 표현해보려고 이렇게 또 글로 작성해 보았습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계속 선물 같은 존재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 저희 안컴퍼니 많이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이 정도면 완성인 것 같습니다. 어때요? 장난 아니죠? 중구난방이죠? 사실 아닙니다. 다 의미가 있습니다. 그 의미는 저만, 사실 의미 없습니다. 예, 그냥 최대한 예뻐 보이게 꾸몄고요. 네, 아 제가 사, 사, 삼행시를 썼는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아, 한석규 톤으로 한번 해볼까요? 어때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냥 하면 재미없잖아요. 김의성 선생님, <laughs> 의미 있는 크리스마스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성탄절 잘 보내시고 내년에 대박 나세요. 아, 어때요? 저는 좀 비슷한가요? 아니, 이제 시작하는 입장인데 이렇게 파이팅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네, 저는 해봤고, 제일 중요한 건 제가 삼행시로 이제 썼습니다. 절대 생각한 거 아니고요. 아이엔티피입니다. <laughs> 저는 뭐라고 썼냐면, 김의성 선배님, 의리로 똘똘 뭉칠 안컴퍼니 성공해서 보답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이렇게 썼습니다. 그리고 선배님 감사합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이세드림 이렇게 썼어요. 네. 제가 준비한 선물의 힌트 세 가지는 일단 첫 번째, 겨울에 관련된, 두 번째, 보온성, 세 번째는 편리함, 약간 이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힌트, 우리는 하나다. 그리고 두 번째, 따라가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함께해야 행복하다가 저의 선물의 힌트가 되겠습니다.
누구나 성인이라면 먹어봤을 그런 네, 음식입니다. 음식이죠. 어, 누구나 살 수 있습니다. 근데 성인이 아니더라도, 근데 성인은 무조건 먹어봤을 거. 근데 성인이 아니더라도 살 수 있는 겁니다. 이걸 먹으면 몸이 덜 아픕니다. 네, 그냥 딱 이거 두 개.
저는 이거요. <laughs>
진짜 양말에 들어있는 크리스마스 선물 정말 오랜만에 받아보는 것 같아요. 아, 너무 감사. 지금 열어봐도 되나요?
아, 뭐가 제일 마음에 드는지, 뭐가 제일 마음에 드는지, 양말이 제일 마음에 드는데요.
네, 오늘 이렇게 재밌게 카드도 만들어 보는 시간도 갖고 선물도 받고 굉장히 행복했습니다. 네, 여러분도 연말 잘 보내세요. 안녕! 메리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카드 메시지 꾸미기를 해봤는데요. 정말 재밌었고 아, 잘 못한 것 같아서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하나 배웠다고 생각하고 또 회사에서 이렇게 선물도 주시고 정말 의미 있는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 열심히 멋진 배우로 성장해서 우리 회사분들과 다음에는 더 풍성한 크리스마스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안녕. 응? 너도 안녕?
네, 이제 카드 꾸미기와 제 크리스마스 선물 증정식까지 모두 다 끝났습니다. 여러분, 즐거운 크리스마스 되세요. 메리 크리스마스! 어, 어.
크리스마스 카드를 진짜 오랜만에 받아보는 것 같아요. 메리 크리스마스. 서로가 서로에게 선물인 안 대표님 즐거운 성탄절 되세요. 그리고 크리스마스 트리에 우리 배우들의 이름들이 붙은 스티커가 있네요. 제 스티커가 제일 큽니다. 역시. 이건 누가 쓴 걸까? 김현진 배우가 쓴 카드였네요. 어, 서로가 서로에게 선물인 안이라는 말이 참 좋았군요. 메리 크리스마스. 글씨를 못 쓴 거 보니까 <laughs> 육재현 배우인 것 같아요.
중구난방이죠.
<laughs> 삼행시를 썼네요. 매우 무난한 삼행시군요. 안녕하세요, 육재현입니다. 선생님 회사가 하이브보다 더 번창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크리스마스 선물로 선생님께 재현아 고맙다. 다음에는 더 좋은 문장을 쓰길 바랄게. <laughs> 선배님, 전 이세예요. 아주 깔끔하게 삼행시 드리겠습니다. 오. <laughs> 이세야 고맙다. <laughs> 선배님들 감사합니다. Merry Christmas from 이세드림. 역시 우리 한이새 배우가 저에게 하, 성공해서 보답하겠다는 이런 멋진 맹세를 해줬네요. 제발 그렇게 됐으면 좋겠다. 자, 그럼 선물을 한번 언박싱을 해볼까요? 오, 이거는 기차네요. 기차. 장식용 기차인데 열어볼까요? 아, 이렇게 요새 스카치 테이프 뜯을 때 힘도 없어서 <laughs> 됐다. 기차입니다. 기차, 기관차가 있고 저, 현진이, 이새, 재현이. 이런 선물 세트는 올해밖에 못 쓰겠군요. 우리 조촐한 식구들이 딱 있는. 앞으로 식구들이 늘어나면 기차가 더 길어져야겠네요. 음. 제 생각엔 이 선물 세트는 아마 현진이 선물이 아닐까?
우리는 하나다.
다음은 좀 포장이 거대하군요.
오, 장갑. 장갑이에요, 장갑. 이렇게 손가락이 나오는 오픈형 장갑이네요. 스마트폰을 엄청 하는 걸 알고 <laughs> 스마트폰 하는데 지장 없도록 이런 선물을 해줬네요. 이 장갑은 이 세 배우가 선물하지 않았을까?
겨울에 관련된.
그리고 마지막 선물은 아주 조촐한 선물이네요. 숙취 해소하라는 상쾌환. 예, 뭐 한 명 남기도 했지만 역시 어리지만 술을 좋아하는 우리 재현이의 선물이겠네요. <laughs> 재현아, 내년에는 더 많은 활동에서 돈 많이 벌어서 이거보다 좀 더 비싼 <laughs> 선물을 해주렴. <laughs> 농담이야. 너무 고마워. 특히 연말연시에 저에게 아주 꼭 필요한 선물이네요. 강요에 의한 그런 아니니까요. <laughs> 우리 배우들이 저를 생각해주고 회사를 생각하는 마음이 너무 따뜻하고 좋습니다. 이런 마음 서로 끝까지 가지고 어, 가족 같은, 그야말로 가족인 회사가 돼서 서로 많이 아끼면서 발전해 갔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모두 고마워. 오, 이건 뭐예요? 아니, 요새 이렇게 제가 이렇게 선물을 많이 받아도 됩니까? 난 제가 선물해줘야 되는데 선물을 계속 받네요. 싹 꺼내보겠습니다. 어? 어? 제가 지금 쓸 수가 없어요. 지금 제가 행사하려고 머리를 해서 잘 어울려서 더 열받네요. 아, 스노우볼이다. 이거 스노우볼이 아니네. 네, 조촐한 선물 잘 받았고요. <laughs> 제가 서울의 봄에서 착용했었던 것과 같은 그런 귀마개를 준비해 주셨네요. 이렇게 해서 뒤로 쓰는 거네요. 음, 이렇게 겨울에 촬영 있을 때 이런 거 있으면 너무 좋죠. 가장 마음에 드는 선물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귀마개입니다. 요 귀마개는 이렇게 머리 헤어스타일도 안, 안 구겨지면서 이렇게 딱 귀를 따뜻하게 할 수 있어서 아주 유용한 선물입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현장에서 잘 쓸게요. 제가 뭐 이렇게 우리 직원들한테나 배우들한테 특별히 잘해준 게 없는 것 같은데 또 이렇게 그 명절을 맞이해서 저한테 이렇게 소중한 선물들을 만들어줘서 너무 고맙고요. 배우가 행복한 회사, 직원들이 행복한 회사를 만들기 위해서 내년에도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